산봉우리가 닭 벼슬을 쓴 용의 모습처럼 보인다는 계룡산. 가을바람 타고 형형색색의 단풍 눈이 흩날린다. 단풍 눈 맞으며 가을의 깊이를 가늠해 본다. 내 인생의 가을은 어디쯤 왔을까? 일주문을 넘어가면 왠지 그 답을 알 수 있을 것만 같다. 가을의 정취를 느끼며 걷다 보니 어느새 동학사에 다다랐다.
이제 사람들 오면은 여기 기운이 좀 남다르다고 그런 말들을 많이 하세요.
예.
아무래도 이제 공부하는 곳이니까 이제 조용할 것이고, 이제 스님들이 이제 여러 명 사시는데도 불구하고 이게 수행처고 교육도량이라고는 해도 그러니까는 그런 느낌을 받으시지요, 대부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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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동학사는 대한불교 조계종 제육 교구 본사 마곡사의 말사로 신라시대에 창건됐다. 처음 이름은 문수보살이 강림한 도량이라 해 청량사라 했다. 고려시대에는 왕실의 주요 사찰로 태조의 원당으로 불렸으며 현재는 비구니 스님들의 대표적인 수행 사찰로 꼽힌다.
자, 여기는 이제 대웅전 건물인데요.
예.
뭐 일중 선생 글씨고, 그리고 이제 이 대웅전 안에 있는 삼존불하고 이 부처님 복장이 보물입니다.
예.
음, 뭐 불상마다 나름 이제 특징이 있겠지만 보시기에도 굉장히 당당하시고, 그렇죠?
네. 예.
이게 전각마다 틀려요. 대체로 석가모니 부처님 모셔진 데가 이제 대웅전, 대웅보전.
대웅전. 예.
이제 그리고 비로자나 부처님 모시면은 뭐, 뭐, 뭐 대적전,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뭐 관세음보살님 계신 곳은 또 뭐 관음전, 뭐 이렇게 틀린데, 여기는 사람들이 다들 궁금해하는데 사실 이 부처님은 미타 삼존불입니다.
보물로 지정된 목조 석가여래 삼존불은 천육백육 년이라는 정확한 조성 시기가 밝혀져 조선시대 중후기의 불교 미술을 알 수 있는 중요한 단서가 된다. 신라 고려를 넘어 조선시대에 이르기까지 동학사가 오랜 역사의 발자취를 간직하고 있음을 알 수 있는 대목이다. 비구니 스님들의 경 읽는 소리가 끊이지 않는다는 동학사. 그만큼 동학사를 말할 때 빼놓을 수 없는 것은 교육이다.
우리나라에서 가장 오래된 최초의 비구니 강원이 열린 곳이 바로 동학사다. 뿌리가 튼튼하니 그만큼 대강백이 많이 배출된 곳이기도 하다.
여기가 교육도량이니까 이제 절집은 크게 이제 선원, 강원, 그리고 이제 뭐 율원, 뭐 이렇게 총림에는 이런 모든 이제 부속기관들이 있지만, 동학사는 천구백오십육 년에 그 경봉로 스님께서 비구니 스님을 주지 스님으로 해서 그 조대현 스님이 이제 처음으로 비구니로서 이 동학사 주지를 맡으셨어요. 그래서 육이오 이후에 거의 폐허가 되었다시피 한 절을 이제 경봉 스님 오셔서 중수를 하시고 중창을 하시고, 그리고 이제 조대현 스님이 이제 비구니로서는 처음 이 동학사 주지를 맡으시면서 그때부터 이제 이 동학사가 비구니 교육도량으로 이렇게 이제 거듭나게 된 겁니다.
지금도 동학사 승가대학에선 많은 학인 스님들이 부처님 법을 배우며 수행과 포교에 필요한 여러 교육들을 받고 있다. 기본 교육 외에도 사군자, 요가, 서예 등 다채로운 수업이 진행된다.
이렇게 보면 붓을 힘있게 올라가야 돼요. 꽃을 보면은 이게 나무가 있으면은 햇빛을 보는 쪽은 이렇게 활짝 피어 있고 그늘이 맺힌 쪽은 이렇게 맺혀만 있잖아요. 그런 것을 여기서 잘 잡아내서 표현을 해줘야 돼요. 응?
있는 그대로 바라보는 지혜를 그림을 통해 알아간다.
열두 가지 색을 다 혼합했을 때는 먹색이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세상의 모든 것을 다 받아들일 수 있다라는 그런 의미도 있어요. 먹 속에는. 먹을 갈면서 우리가 그동안에 산란했던 마음을 다 가라, 가라앉힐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고, 그 먹을 갈면서 무슨 생각을 하겠어요? 나를 돌아볼 수 있는 그런 기회겠죠.
가만히 앉아서 참선을 하는 것만이 깨달음이 아님을, 붓을 들고 그림을 그리는 그 순간조차도 마음 챙김의 연속임을 배워간다.
거칠었던 어떤 생각들도 마음이 정리가 되고 생- 좀 단순하게 시선을 좀 단순하게 하는 훈련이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수행에 그런 점들이 도움이 되고 일상생활에서도 그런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그 선정은 따로 할 필요 없이 이 자체가 정을 길러주고 선정을 길러, 선정의 힘을 길러주고 그리고 집중력도 키워주고 그리고 이렇게 하면서 내가 이제 알아차림, 그 요새 위파사나 있죠. 그 알아차림 효과도 있고요. 이렇게 하면서 내가 지금 이걸 이쪽으로 해야 되는데 잘못 갔구나. 이렇게 이제 알아차림 효과도 있고 수행에 많은 도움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학인 스님들의 마음에도 부처님의 금강과 같은 가르침이 오롯이 물들어가길 바라본다.
동학사에는 여느 사찰에선 볼 수 없는 특별한 공간이 있다.
동학사는 유교와 불교가 공존하는 곳이다. 사이좋게. 신라 때 그 박제상을 기리는 그러한 전각입니다. 그래서 요것은 이제 말하자면 지금까지도 유림들이 그 충절을 이어서 제사를 본가울로 드리고 있고, 그래서 충절과 효를 상징하는 그런 건물이고, 또 이 동학사가 이제 태조 원당으로 시작해서 처음에는 이 숙모전을 관리하는 책임을 지고 있었어요. 그것을 명목으로 전답도 하사 받았고, 이제 그러다가 이제 절 자체 이름이 이제 동학사가 되면서 이제 임금님한테 이제 편액도 하사 받고 하면서 이제 이 동학사 역사가 시작이 되는 거죠.
다름을 인정하고 함께 공존해가는 모습에서 부처님의 자비가 느껴진다. 동학사에 의미 있는 행사가 열렸다. 그간 노화가 심했던 삼성각을 완전 해체해 삼 개월간의 대대적인 복원공사를 마무리하는 이운식이 열린 것이다. 오색실이 쳐진 가운데 나쁜 기운을 물리치도록 팥을 뿌리고 드디어 삼 개월 만의 모습을 드러내는 삼성각. 동학사 삼성각은 가운데 칠성을 중심으로 산신과 독성의 삼성 탱화를 모시고 있다.
예, 진짜 좋습니다. 그래서 옛날에 우스갯소리로 이 삼생을 더 닦아야 동학사 와서 공부할 수 있다 그랬어요.
그만큼 동학사의 좋은 기운은 공부를 하기에 제격이다. 큰 스님들이 이곳에서 깨우치고 가셨으니 어찌 후학들이 따르지 않을 수 있으랴. 가파른 산길을 오르니 실상선원이 눈에 들어온다. 일반인에겐 공개되지 않는 곳이다.
사실 절집에서는 이 세상에 있다 없다에 대해서 굉장히 예민해요. 그거를 분명히 가리는데, 실상이라고, 제법의 실상이라고 하는 것은 실제로 실제적인 상이 있어서가 아니라 네. 사실은 영원불변한 고유하는 그러한 실체는 없다는 것이 또 제법의 실상입니다. 어떻게 보면. 그래서 이게 실상선원이 여기가 강당인데 왜 선원이라는 이름이 붙었냐 하면 네. 옛날에 여기에 이제 실상암이라고 하는 이제 수행터가 있었고, 음. 처음에 이걸 구십 년도에 이제 지으셨는데, 이걸 지으실 때 이제 교와 선을 함께 아우르는 도량을 만들겠다, 이제 이런 생각을 하셨던 거예요.
실상선원은 경허 스님이 용맹정진했던 토굴이 있던 자리로 스님은 이곳에서 깨달음을 얻으셨다. 그리고 지금도 많은 스님들이 깨달음을 위해 이곳에서 수행정진하고 있다.
이 사람아.
조선시대 약 팔십 년 동안 빈채로 방치되기도 했던 동학사가 오뚜기같이 다시 일어서 끊임없이 수행도량으로 거듭날 수 있었던 데는 아마도 창건설화에서부터 시작된 것이 아닐까 싶다. 동학사를 창건한 회의화상의 스승인 상원조사, 계룡산에서 수도하던 중 위기에 처한 호랑이를 구해줬다. 호랑이는 그 보답으로 한 여인을 물고 왔는데 그 여인이 스님과 부부의 연을 맺길 원했다고 한다. 스님은 거절했고 대신 남매의 연을 맺고 함께 도를 닦았다. 회의화상이 두 스님을 기리기 위해 세운 것이 바로 남매탑이다. 세속의 연을 버리고 불연으로 승화시킨 상원조사의 정신이 깃들어서일까. 동학사가 수행도량으로, 배움의 도량으로 유명한 이유를 알 것 같다. 동학사는 암자를 구경하는 맛도 쏠쏠하다. 동학사에 닿기 전 일렬로 쭉 늘어선 암자들이 먼저 발길을 잡는다. 관음암, 정갈한 법당의 모습이 눈길을 끈다. 관음암은 요사채와 법당, 삼성각까지 갖춘 암자다. 그 이름처럼 법당 안에는 석가모니불과 함께 관세음보살, 지장보살이 모셔져 있다. 청명한 가을 날씨와 함께 곱게 물들어가고 있는 계룡산의 자태에 동학사를 찾는 이가 부쩍 더 늘었다. 계룡산에 자리한 큰 사찰 중 유일한 비구니 사찰이라 사람들의 호기심을 더 자극하기도 한다. 동학사의 아름다움에 반해 저절로 고개가 낮춰진다. 부처님 전에 간절한 마음을 담아 기도해본다.
절도, 절도 이쁘고 겨- 공기도 좋고 경치도 좋은 것 같아요.
여기는 비구니 스님만 계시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어, 아주 정갈하고 어, 또 어, 이렇게 유서 깊은 도량으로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그 오래된 그런 절인 것만큼 그 느낌들이 아주 어, 차분하고 좋네요.
거창하게 격식 갖추지 않고 저는 편하게 맛있게 따라 먹는 게 괜찮아. <laughs> 맛있게 드세요.
스님의 호탕함에 마음이 편히 놓이니 차맛도 더 좋게 느껴진다.
근데 겨울에 굉장히 힘드시겠어요.
예.
굉장히.
겨울에 눈이 많이 옵니다.
네.
근데 계룡산이 큰 뭐 높은 산은 아니지만 골골이 참 깊고 아름다운 산이에요. 네. 명산이라고 그러잖아요.
예, 예.
그리고 이제 동학사는 계룡산 뭐 어쨌든 중심에 거의 들어와서 이제 들어앉아 있고 하니까 또 들어온 길도 굉장히 예쁘잖아요.
예.
예, 이렇게 아름다운 길 잘 없어요. 음. 저희 매일 다니면서 그래요. 우리 매일 사는 사람들 이렇게 좋은데 얼마나 사람들이 좋을까.
네.
이제 이것도 참 뭐 이렇게 사는 것도 복이다 이렇게 하고 살죠. 예. 단종
아름다운 풍경을 매일 봐서일까 스님의 넉넉한 여유가 부럽다.
십삼 대 단종 이후에 매월당 김시습 아시죠?
예.
그 얘기를 듣고
비구니 스님의 힘찬 법고 소리가 천지를 깨운다. 하루하루 일상에 쫓겨 살던 삶의 나태함을 법고의 울림이 일깨워주는 것만 같다. 정답이 없는 인생. 참된 행복을 위해 어디로 가야 할까?
동학사는 스님들이 출가해서 부처님 경전을 배우는 그런 뭐 승가 교육 도량이기도 하지만 불자는 물론이고 또 전국의 일반 시민들이 많이 찾아오는 그런 곳입니다. 그러니까 오셔서 불자는 부처님이 뭐 가르침 사상을 통해서 즐거움과 이제 평화를 누리게 될 것이고요. 일반인들도 어떤 동학사를 찾아오셔서 한번 어, 부처님께 참배하는 그런 인연으로 또 스님들이 스치는 그런 인연으로 금생에 부처님 제자가 되면 좋겠지만 어쨌든 마음의 평화를 찾고 또 산이 주는 아름다움을 느껴서 또 일상을 살아가는데 많은 고통도 덜어주고 즐거움을 찾아갈 수 있는 그런 휴식 공간이 되었으면 이제 하는 바람이고요.
불법과 인연 맺고 사는 수행의 삶이 얼마나 아름다운지 동학사를 통해 다시금 배우고 느낀다.